시월의 선교주일, 오늘은 영상을 통해서 순복음 부천교회 소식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 칠월과 구월 인도네시아에서 일어난 두 번의 강진으로 인해 수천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자연재해에 우리 교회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모금 활동을 진행했습니다. 고통 중에 있는 피해 지역 주민들이 하루빨리 충격과 슬픔에서 벗어나길 기도하며 더 많은 선의의 손길이 전해질 수 있도록 후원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바쁜 도심에서 보여주기, 찍어내기식의 예식을 올리는 현대 결혼식 문화에서 벗어나 우리의 심신을 맑게 해주는 서산의 청정지역에서 진실하고 건강한 결혼식을 통해 건전한 결혼 문화를 선도하고자 합니다. 서해안 청소년 수련원에서 예식으로 신랑과 신부가 평생의 아름다운 언약을 맺기를 소망합니다. 십일월 십사일 수요 예배 이후에 송정미 교수의 찬양 콘서트가 열립니다. 송정미 교수는 씨씨엠 장르에서 널리 알려진 찬양 사역자입니다. 송정미 교수의 귀한 찬양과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십이월 일일에 구역 전도축제 행복한 만남이 진행됩니다. 각 교구와 구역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 영혼을 위해 기도하고 전도하며 소중한 공동체를 이루는 날이 될 것을 소망합니다.
어쩌지? 어떻게 하지? 해. 말아. 아, 안 돼. 어떻게 그래. 아, 미치겠네. 장난 아니게 눈물 난다.
아유, 그러게 나처럼 하라니까. 말을 안 들어요, 말을. 이게 최고야.
어우야, 차라리 울고 말지. 상당하다, 너. 굉장해. 커피? 좋지? 저렇게 웃고 있어도 요즘 많이 힘들다던데. 교회에 나와 하나님 만나고 복음을 알게 되면 좋을 텐데. 인생의 의미도 제대로 알게 되고, 원망은 감사가 되고 슬픔은 기쁨으로 바뀔 텐데.
해 말아?
응?
아까 그러더만 해 말어?
해. 말아.
뭘 해 말어?
아, 그거 말하면 들어줄래? <laughs> 별거 아니야.
그래?
근데 너
왜?
이번 주 주말에 뭐해?
왜? 교회 가자고 하려고? 글쎄, 별다른 계획이 없는데 왜?
그냥. 싫다고 하면 어쩌지? 뭐 우리 사이 조금 어색해지겠지. 우리 사이 어색해지면 어쩌지? 뭐 누군가 여기 그만둘 수도 있겠지. 그만두면 월급 못 받으니 집안에 돈 떨어지고 쌀 떨어질 수도 있겠지. 쌀 떨어지면 도둑질이라도 해야 되나? 은행을 터나? 아, 은행 털다 잘못하면 총 맞겠지? 총 맞으면 죽을 수도 있겠지? 아, 그럼 나는 전도 한번 해보려다 은행 강도가 돼 총 맞아 죽는 거네? 어, 왜, 왜, 이거 순교야 뭐야? 에이, 죽으면 죽으리라.
근데 얘 아까부터 혼자서 뭘 이렇게 중얼거려? 뭔 일 있어?
그래, 있다. 구역 전도축제 행복한 만남이 있다. 아, 타이밍을 뺏겼어. 뭔 일은 무슨.
주말에 시간 있는 걸 왜 물어? 교회 가자는 거지? 은주한테는 말했다며. 근데 나한테는 왜 말 안 해? 섭하다 얘. 뭐 좋은 계획이라도 있어?
이거 말했다가 나 죽을 수도 있어. 미안해, 여보. 나 먼저 가요. 좋은 계획 있지. 너 이번 주 토요일에 우리 구역 예배 초대하려고. 올래?
아, 드디어 말하네. 뭔 일 있어?
행복한 만남이라고 전도축제가 있거든.
행복한 만남? 평소에 너 하는 거 보니까 네가 만난 그 하나님 나도 만나고 싶더라. 나도 그날 별로 할 일이 없는데 한번 너 따라 가볼까?
어우야!
왜 그래?
<laughs> 네가 날 살렸어.
보통 그쪽에서 날 구원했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그런 일 있어. 고마워. <laughs>